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Epic Evolution Strike Attack 첫번째 웨이브를 장식할 마지막 공룡, 너무 생소한 공룡 구아이바사우루스 제품을 리뷰하려 해요. 역시나 쥬라기 프랜차이즈에 직접적으로 등장한 이력은 없는 공룡이 되겠고요. 마텔이 제품화시켜준 그런 공룡이 되겠습니다. 제품의 정가는 일반적인 액션 스트라이크 라인업과 동일한 십일 점 구구 달러고요. 가격에서 예상하실 수 있듯 소형 라인업의 제품입니다. 정확하게는 이번 웨이브에 벨로시랩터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해당 제품은 이미 레거시 컬렉션으로 발매된 랩터 제품의 포장만 바뀐 터라 이건 사실 마텔이 발매할 공룡이 없어서 그냥 남는 재고를 재포장시킨 것 같은 기분적인 기분? 제품은 배경 아트가 정말 아름다운 Epic Evolution Strike Attack 포장에 담겼습니다. 이번 공룡은 자체 도색에서도 예상하실 수 있듯 숲이 우거진 곳 혹은 늪지대를 서식지로 하고 있네요. 박스의 뒷면에는 제품의 액션 기능을 설명하는 그림과 함께 이번 웨이브에 함께 포함된 제품들의 이미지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해당 제품들은 모두 제 채널에서 리뷰를 진행했으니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여러분의 입맛대로 골라 골라. 스트라이크 어택 구아이바사우루스, 이름이 구아바? 구아이바? 마텔 덕분에 오늘도 새로운 공룡 이름을 배우게 되네요. 제품의 첫인상은 몸통 대부분을 덮고 있는 초록색이 있음에도 불구 조금은 어둡고 칙칙하다라는 느낌을 받고요. 전체적인 디테일 표현은 양호하지만 조형은 세밀하다기보다는 큼직큼직해서 이거 뭔가 완구틱하다 라는 느낌도 받네요. 가장 먼저 살펴볼 공룡의 머리, 위턱은 검정색으로 아래턱은 밝은 색의 흰색 계열로 도색이 됐습니다. 어두운 계열의 도색이 적용됐음에도 피부 비늘 표현과 같은 디테일은 잘 나타나서 합격. 근데 뭔가 조형이라던가 전체적인 느낌이 어째 너 인도랩터를 좀 닮은 것 같다. 공룡의 눈은 노란색으로 동공은 검정색으로 표현됐습니다. 공룡의 이빨, 위턱은 밝은 하얀색, 아래턱은 오프화이트 색상으로 도색됐는데 음, 위턱의 도색 미스가 조금은 아쉽더라. 입안 내부는 기존의 마텔 제품처럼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됐네요. 공룡의 목에서부터는, 정확히는 머리 윗부분부터는 quill들이 솟아나기 시작하는데요. 이상하게 마텔의 quill 디테일은 뭔가 조잡해 보이는 느낌? 목의 일부분에는 아래턱에 적용된 흰색 톤의 줄무늬가 가로지르는 디자인 역시 확인 가능합니다. 공룡의 몸통, 검정색과 흰색 줄무늬가 몸통 앞부분에만 일부 적용된 모습이고요. 빈도는 낮지만 검정색의 물감 튄 듯한 반점들도 곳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공룡의 앞팔과 다리, 뭐 많이 보던 마텔의 수각류 느낌이죠. 앞팔은 손가락 사이에 물갈퀴 표현도 있는데 손톱 도색은 생략된 그런 아쉬운 모습이고요. 뒷다리는 나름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심지어 검정색의 줄무늬가 허벅지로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뒷다리 전체를 덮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됐는데요. 덕분에 발톱 도색이 생략됐어도 뭔가 생략이 안 된 것 같은 플라시보 효과? 구아이바사우루스의 디엔에이 스캔 코드는 공룡의 등 윗부분에 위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뭐 그냥 파충류 꼬리 같아 보이네요. 뒷다리와 비슷하게 꼬리 일부분에도 검정색 줄무늬가 휘갈기듯 나타났다면 조금 더 묵직한 인상을 줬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듭니다. 스트라이크 어택 구아이바사우루스의 관절, 여전히 소형 라인업이기 때문에 꽤나 심심해요. 가장 먼저 공룡의 아래턱은 가동이 가능한데 따로 고정은 되지 않고요. 목도 움직이기는 합니다만 따로 고정은 불가능. 앞팔은 앞뒤로 회전시키거나 어깨 관절을 이용해서 안팎으로도 벌릴 수가 있겠고요. 뒷다리는 회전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액션 기능과 연동된 탓에 회전 자체는 어색하고 뭔가 탁탁 걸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미는 없지만 항상 존재하는 꼬리 회전 관절까지. 이제 스트라이크 어택 액션 기능 어떻게 작동해야 하는지 감이 오시죠? 그냥 간단하게 공룡을 아래로 눌러주면 끝. 보시는 것처럼 공룡이 목을 내리면서 입을 닫게 되는 그런 기능이더라. 소형 공룡처럼 뭔가 땅바닥에 놓인 사냥감을 잡으려는 모습이 연상된달까요? 이렇게 Epic Evolution 스트라이크 어택 첫 번째 웨이브가 마무리됐는데요. 기존에 발매됐던 랩터를 제외한다면 이번 웨이브는 모두 새로운 종의 공룡, 고생물이 되겠습니다. 마텔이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해주는 게 팬들 입장에서는 참 고맙기도 하지만 이전에도 제가 한번 언급한 적이 있을 거예요. 새로운 종들을 너무 막 추가하지 말고 마텔아. 세 가지 새로운 종을 추가할 바에 두 가지만 추가하고 제품의 퀄리티, 디자인에 좀 신경 써다오. 그래도 뭐 이익을 내야 하는 장난감 회사고 일단 아동들을 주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 이런저런 다양한 형태의 외형을 뽑아주는 것, 그게 그들의 일이겠죠. 하고 우리 그냥 넘어가 줍시다. 여러분들은 Epic Evolution 스트라이크 어택 첫 번째 웨이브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무엇일까요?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